세상에 부딪히는 모습을 담백하지만 또 흡입력 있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오르셨습니다. 첫 단독 주연작이에요.
네, 돌핀에서 정말 화장기가 거의 없는 수수한 얼굴이 인상적이었는데요. 오늘은 정말 아름답고 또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.
여기도 한번 쳐다보세요.
예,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드레스, 그보다 더 빛나는 미모를 자랑하면서 등장을 해주셨는데 권유리 씨가 이번 영화를 위해서 처음으로 볼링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또 볼링의 매력에 흠뻑 빠져 계시다고 하거든요.
네.
평소에도 워낙 뭐 스포츠를 좋아하고 굉장히 체육돌 이런 별명까지 있으실 정도로 운동에 관심이 많은 분인데 함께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눠봐야죠, 잠시 후에. 네, 가운데 서셔서 기자분들 바라보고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청룡영화상 신인 여우상 후보.